자, 저희 삼 단원 종합문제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에 갑과 을의 주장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랬죠. 갑은요, 이렇게 설명했어요. 기본권은요, 국가 내의 헌법이나 법률에 의해서 인정되는, 비로소 인정되는 권리이다. 그러면 이거는 기본권을 뭐라고 보는 거냐면 실정법상의 권리로 보는 거죠. 그래서 실정법상에서, 그러니까 국가가 만들어 놓은 법상에서 지켜지는 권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국가가 직접 기본권을 부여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근데 을은 뭐라고 했냐면 기본권은요, 국가와 상관없어요. 모든 사람이 인간으로서 당연히 누릴 수 있는 초국가적인 권리이다. 다시 얘기해서 자연법상의 권리. 국가와 상관없이요, 이미 국가 성립 이전부터, 국가가 성립되기 이전부터요, 기본권이 국민에게 누구, 사람에게 누구나에게 보장되고 있는 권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자연법상의 권리로 보는 것이 현재 초국가적인 분리로 보는 거고요. 지금 실정법상의 권리로 보는 것이 국가 내부적인 권리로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기역부터 한번 가볼게요. 갑은 실정법 사상에 근거하고 있대요. 맞는 표현이고요. 니은이에요. 을은 기본권이 자연법상의 권리라는 표현이죠. 맞아요. 디귿이에요. 갑과 달리 을은요, 기본권을 국가에 의해서 창설되는 것이라고 주장한대요. 하지만 국가에 의해서 기본권이 창설된다. 이건 오히려요, 기본권을 실정법상의 권리로 보고 있는 갑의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X가 되고요. 자, 갑과 을 모두 기본권은 제한할 수 없는 권리라고 보는 입장이래요. 아니죠. 만약에 기본권을 실정법상의 권리라고 본다면 국가가 만들었기 때문에 국가가 자기들의 필요에 의해서 이 권리를 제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을 자연법상의 권리로 본다면 국가 성립 이전부터 기본권이 존재했기 때문에 국가가 기본권을 제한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요, 기본권을 제한할 수 없는 권리라고 얘기하는 입장은 현재 갑에게는 해당하지 않고요, 을에게만 해당하는 내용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X 틀렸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나라는요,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다고 봐요. 실정법상의 권리라고 보는 측면도 있지만요, 실제 제한을 한다라고 얘기해도요, 국가의, 국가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해 제한할 수 있다라고 보더라도 기본권의 본질적인 내용은 절대 침해할 수 없다고 보거든요. 바로 자연법상의 권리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정법상의 권리와 자연법상의 권리의 조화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권의 성격에 대한 부분들은요, 어, 실제 문제가 출제되는 것도 있지만요, 문제 출제보다 이 내용이 다른 기본권을 설명할 때 상당히 많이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이 번의 정답은 그래서 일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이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